제가 대원외고에 오랜 기간 근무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우리 학교가 변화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2011학년도에 특목고 전형이 필기시험에서 자기주도학습 전형으로 전면 개편되었습니다. 그 전형을 통해 입학한 우리 학생들이 졸업할 때 대원외고는 역대 최고의 대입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대원외고의 우수한 진학 실적이 선발 효과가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대입제도와 교육제도도 역시 끊임없이 변화해 왔습니다. 그 변화의 양상은 외부에서 볼 때 대원외고에게 위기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 학교는 새로운 제도가 요구하는 인재상이 무엇인가를 고민했고, 그에 적합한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교육활동을 끊임없이 쇄신해 왔습니다. 하지만 대원외고가 변화무쌍한 교육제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단편적인 프로그램이나 단기적 방법론에 의존하지 않고 어떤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교육의 본질에 우선순위를 두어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학생들이 모인 곳이다 보니 훌륭한 면학 분위기가 대원외고의 가장 큰 강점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수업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학생들이 워낙 수업을 열심히 듣고 교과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다 보니 선생님들께서도 수업을 더 열심히 준비하시게 되고 그렇게 교사와 학생 간의 선순환이 잘 자리 잡힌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자습 분위기도 좋습니다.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감독 선생님들께서 계시긴 하지만 감독 선생님께서 보고 계시든 아니든 학생들은 자기 자신에 집중해서 그날의 공부 계획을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분위기입니다. 학급 대부분의 학생들이 야자에 참여하다 보니 유독 공부가 손에 안 잡히거나 피곤한 날에도 일단 야자에 참여해서 공부하는 지구력을 키우게 됩니다. 물론 그 순간은 힘들었지만 지나고 보면 그런 하루하루가 쌓여 보람찬 결과를 이룰 수 있었다고 말하는 제자들을 보면 대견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합니다.
대원의 장점은 헌신과 열정입니다. 밤 늦게까지 교실과 교무실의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특히 담임 선생님께서는 야간에 남아 자주 학급 학생들과 개인별 상담을 진행하며 열정을 가지고 지도에 힘쓰고 계십니다. 학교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데 모든 선생님들께서 자발적으로 참여하셔서 풍성한 학교 생활기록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륜 있는 선생님들께서는 신입 선생님들의 멘토가 되어 처음 대원에 오신 선생님들이 학교 프로그램을 높은 완성도로 운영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계십니다. 이렇듯 대원외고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모든 선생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